안녕하세요. 청량리 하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문 1구역 대리임장 다녀왔는데요. 이문 휘경 재정비 촉진구역은 1호선 외대역과 신이문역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휘경은 추후 소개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문 구역들만 잠시 살펴볼게요. 이문 구역에는 총 4개의 구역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이문 1구역, 이문 1구역과 진행 상황이 비슷하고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문 3구역, 아직 사업 시행 인가 전이지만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는 이문 4구역이 있습니다. 이문 2구역은 어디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문 2구역은 구역에서 해제되었으나 신이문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지금 다시 진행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문동은 그냥 온 동네가 재개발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문 4구역 라인에 있지만 따로 리모델링을 추진하려 노력하는 삼익 아파트의 리모델링 추진 소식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외대 정문 바로 옆부터 시작되는 이문 1구역으로 바로 가보시죠. 이문 1구역은 1호선 외대역 도보권이며 외국어대학교와 한예종, 의릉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1호선 외대역에서 3구역보다 멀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사실 1구역 안에서도 동이 39개다 보니 어느 동이냐에 따라 차이가 있을 듯 한데요. 이번에 다시 걸어다니면서 현장을 보며 느꼈던 점은 그냥 차로 지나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이문 1구역이 의릉 앞에 위치해서 생각보다 녹지녹지하고 아늑한 매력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역세권, 또 숲, 그리고 대학교 정문을 두 개를 가까이 가진 단지는 정말 흔치 않지요. 2004년 추진위원회 승인을 시작으로 수많은 과정을 거쳐 작년 2021년 8월 24일 착공 신고를 한 이문 1구역은 삼성물산이 수주하여 대단지에 래미안 프리미엄까지 일반 분양 물량이 많고 소형 평수도 많아 제 지인들도 항상 관심 있게 체크하고 저한테도 많이 물어봤던 곳이죠. 다만 분양가 상한제 이슈 등으로 속절없이 분양이 늦춰지면서 한 해를 넘겼고 드디어 2022년 하반기 분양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다만 주변 이문 3구역이나 건너편 중화 1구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주변에 모델하우스 공사하고 있는 것이 보이는데 1구역은 제가 잘 못 찾은 건지 찾아볼 수 없어 좀 의아하긴 하지만 11월 예상한다고 하니 청약하시는 분들은 더 민첩하게 정보를 모으셔서 움직이셔야겠습니다. 이문 1구역 공사 상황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하를 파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제 건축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콩나물 자라듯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올라오겠죠.
또 그 사이 이름도 결정되었는데요. 이문 1구역 아파트 이름은 래미안라그란데. 일단 저는 이름이 직관적이고 너무 길지 않아서 좋네요. 이름처럼 정말 크고 웅장한 아파트가 되겠어요. 일반 분양 물량은 921세대라고 하며 52제곱미터 44세대, 55제곱미터 173세대, 59제곱미터 380세대, 74제곱미터는 124세대, 84제곱미터는 182세대, 88제곱미터 10세대, 114제곱미터는 8세대 분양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소형 평수인데요. 요즘 가족수가 적고 분양가나 아파트 금액이 뛰다 보니 84 타입이 부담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또한 소형 평수 같은 경우는 추후에 임차 수요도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현재 분양가는 84제곱미터 기준 8, 9억 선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9억이 넘을 경우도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후 분양 공고가 나오면 자세한 사항은 한 번 더 알리겠습니다. 요즘 고금리와 경제 둔화로 분양시장이 둔화되었지만 계약금으로 신축 아파트를 찜할 수 있는 포지션, 또 입주하는 2024년 혹은 그 이후의 상황에 관한 개별적 판단이 청약률을 많이 좌우할 것으로 보이며 이문 1구역 그리고 바로 맞은편 3구역의 분양 성적이 추후 다른 아파트의 분양이나 재개발 추진 속도에도 영향을 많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합원 매물도 한동안 높은 프리미엄으로 거래되었으나 급매 기준 59타입 받을 수 있는 매물이 한 6억 선, 추가 분담금 3억 정도로 9억대에 진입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이문 1구역 어떠셨나요? 다음은 신이문역 바로 앞 신이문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정비구역 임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